네, 반갑습니다. 서프로입니다. 지금 시간 12월 23일 화요일 4시 11분, 12분 향해 가고 있죠. 자, 벌써 지금 2025년 한 해도 얼마 남지가 않았죠. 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제가 잡아드린 종목들로 하여금 확실한 수익을 꾸준하게 좀 챙겨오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요, 스윙 아닙니다. 단기로 급등 수익을 노려볼 종목을 좀 가지고 왔는데, 자, 그 전에 최근에는 어떤 종목으로 얼마만큼의 확실한 단기 수익들을 챙겼는지, 자, 이것부터 빠르게 인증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위쪽에 날짜 보이시죠? 12월 23일 바로 몇 시간 전 오늘 아침이었습니다. 이 애니메코인의 59%에 달하는 역대급 폭등 수익을 시작으로요. 그리고 이 신퓨처스의 9% 단기 수익까지 해서 이 오늘 오전 시간만 해도요, 무려 70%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급등 수익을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딱 월요일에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이 현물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 100% 똑같이 챙길 수 있었던 수익들이었던 거죠. 자, 근데 아직도 이러한 급등 수익을 놓치고 계시다면요, 눈앞에서 놓치셨다면, 자, 밑져야 본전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입장만 하신 다음에요, 실제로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러한 수익들이 나는지 안 나는지 가볍게 팩트체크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장담컨대요, 앞서 보여드린 수익들이 있죠, 이번 주 내내 꾸준하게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우리가 조금 공략을 해볼 종목 바로 애니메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아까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어떻게 됐죠? 자, 이미 안정적으로 59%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급등 수익을요 챙겨갔었던 종목이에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이유, 당연하게도 지금 구간 있죠, 추가 상승을 코앞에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정말로요, 제가 쉽고 짧게 상승 근거들, 단서들에 대해서만 짚어드리도록 할 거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애니메코인 날봉으로 좀 볼 거예요. 자, 10월 10일 이때 장대 음봉 나오기 전까지는 이 19원 매물대 위쪽에서 물량 매집이 이렇게 좀 이어지다가 10월 10일 날 장대 음봉이 출현하면서 연이은 하락이 조금 이어졌죠. 자, 그 하락세는요, 12월 19일 이 최하단 매물대 지지를 안정적으로 받아주는 듯 하다가 이 지난주 화요일 날이요, 이때 이 9원 매물대까지 완벽하게 이탈을 하면서 하락세가 좀 지속이 되었어요. 하지만 지난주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 날 이렇게 저점을 찍고 retest 반등이 안정적으로 나와주었고요. 자, 여기에 동시에 막대한 세력들의 저가 매수세까지 유입이 되기 시작하면서 9원 매물대를 넘어서 13원 매물대까지의 돌파 테스트가 이렇게 나와줬던 상황인 거죠. 자, 이후 일시적인 눌림으로 인해서 오늘 음봉 캔들 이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음봉 캔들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왜냐면 이렇게 이평선 라인을 추가해서 보시잖아요. 그러면 이번 retest 반등 과정으로 인해서요, 5일선과 21선 간의 골든 크로스 처음으로 나와주었고, 그 다음에 5일선과 61선까지 연이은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서요, 굉장히 강력한 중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이 확인이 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날봉이 이어서 4시간봉까지 좀 체크를 해서 보시면, 자, 지금 보시죠. 5일선과 21선이 모든 중장기 이평선 완벽하게 상방 돌파해 주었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은 이 중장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조금 모이게 되면서 연이은 추가적인 골든 크로스까지 만들어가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인즉슨 애니메코인이 이만큼 뭐 이러한 상승세를 만들어주긴 했지만 지금의 자리에서도요, 추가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따라서 이미 뭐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거의 60% 임박하는 수익을 챙기긴 했습니다만 오늘에서라도 애니메 코인을 신규로 매수를 하시게 된다면요, 재차 다음 주요 구간들까지 상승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지금 여기서 지금 좀 지지 안착 테스트 받아주고 있잖아요. 근데 이탈을 하면서 61선에서 지지 안착 해주고 다시 올라가 줄 수도 있고요. 자, 또는 지금 여기서 one-way 슈팅으로 올라가 줄 수도 있고, 아니면 61선 이탈해서 9원까지 찍고 맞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등등 이 시장이 좀 변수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근데 지금 이 영상 이후에 애니메 코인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들은요, 이 영상만으로는 좀 담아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정 댓글 보시면은 제가 365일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요 달아두었으니까요. 저와 함께 이번 연말 확실한 폭등 수익으로 마감을 좀 해보겠다. 자, 그런 분들 지금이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까지 입장을 하신 다음에 이 애니메 코인의 추가적인 실시간 매도 타점 또는 추가 매수까지 할 수도 있어요. 불타기라고 하죠. 더 큰 수익을 위해서 이런 것들까지 필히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애니메 코인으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도 더욱더 확실한 급등 직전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